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오늘은 폼롤러로 전신의 근막을 이완해 볼게요. 동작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진행할 거고요. 다음 동작 들어가기 오 초 전에 카운트다운 할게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롤러 위에 배꼽을 두고 그대로 엎드려 주세요. 양 손등을 포개어 이마를 두셔도 좋고 편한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셔도 좋습니다. 몸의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호흡할게요. 평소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복부 팽만, 변비, 생리통 있으신 분들께 특히 효과적입니다. 호흡 잘해주시면 복부부터 온 몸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다음은 하체입니다. 먼저 허벅지 앞쪽을 롤러 위에 두고 팔꿈치로 매트를 지지해주세요. 골반에 가까운 부분에서부터 무릎 쪽으로 롤링해줍니다. 다리의 힘은 풀어주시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아랫배만 납작하게 해주세요. 허벅지 앞쪽은 기능적으로 고관절과 무릎 관절과 연관이 깊고요. 운동할 때 칼로리 소모가 높은 부분입니다. 발끝을 바깥쪽으로 열어 외회전했다가 발끝이 서로 마주보게 내회전하며 롤링해보세요. 근육의 여러 줄기를 풀어줍니다. 저는 Pilates 강사를 하기 전 하체 비만형이었는데 근육을 길게 쓰는 Pilates와 이 폼롤러 마사지로 하비에서 벗어났습니다. 다음은 허벅지 외측, 대퇴근 막장근과 더불어 장경인대입니다. 사이드 플랭크 자세처럼 몸 전체를 돌려서 허벅지 옆에 롤러 두신 후에 롤링하는 방법입니다. 이 동작 하실 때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땐 위에 다리를 아랫다리 앞에 세워서 강도 조절을 해주세요.
이 부분은 무릎을 바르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승마살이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다리 라인 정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 그대로 오른다리 무릎을 롤러 위에 얹어 볼게요. 바지 주머니 라인을 따라서 위아래로 짧게 롤링합니다. 이쪽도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대로 계시면서 호흡만 유지하셔도 됩니다. 하체 부종, 혈액순환, 면역력 강화에 좋아요. 자, 반대쪽 진행할게요. 마찬가지로 몸의 정렬 맞춘 후에 위아래로 롤링. 설명 없이 갈게요. 호흡하시면서 반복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왼다리 무릎을 롤러 위에 얹고 다시 한번 위아래로 짧게 롤링합니다.
천천히 롤러에서 일어나시고 정강이, 정강이 밑에 롤러를 두세요. 자, 손바닥은 매트를 짚고 그대로 위아래로 롤링할게요. 체중을 좌우로 옮기시면서 측면 부분도 마사지 해주세요. 종아리가 잘 붓거나 발목 통증 있는 분들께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자, 이제 엉덩이 풀어볼게요. 롤러 위에 앉아서 양손은 몸 뒤쪽에 놓습니다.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한쪽 다리 올리고 위아래로 굴리셔도 되는데 저는 이게 더 시원해서 좌우로만 움직였습니다. 엉덩이 과긴장을 풀어주고 힙업에 효과적이에요. 자, 이제 허리 마사지 할 거예요. 롤러에서 내려오시고 롤러를 엉덩이에 바짝 붙여 앉아 볼게요. 롤러 고정시킨 상태에서 팔꿈치부터 내려놓고 상하체도 내려놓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 배꼽 밑에 롤러가 있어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팔 만세에 다리도 쭉 뻗고 호흡할게요. 평소 허리 통증이 있으시거나 허리 디스크이신 분들께도 좋은 동작입니다. 내쉬는 숨마다 내 몸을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통증이 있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호흡하시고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옆으로 돌아 눕듯이 몸을 움직여 볼게요. 내쉬는 숨마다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뒷골이라고 하는 요방형근을 이완해 줄 거예요. 이 요방형근이 과하게 수축되어 있다면 허리 통증을 일으키고요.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미운 살이 생기기 쉬워요. 자, 이제 옆으로 돌아 누워 겨드랑이, 림프절 마사지 해볼게요. 롤러를 겨드랑이 혹은 겨드랑이 살짝 밑에 두세요. 아래팔은 길게 뻗고 위에 손은 롤러 위에 얹어 둘게요. 다리는 편하게 구부린 상태에서 윗다리를 뒤에 세우시면 편할 거예요. 이제 상체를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젖혀 볼게요. 내쉴 때마다 움직여 주시고 마찬가지로 많이 아프신 분은 자세 그대로 호흡만 유지하셔도 좋아요. 겨드랑이는 우리 몸의 쓰레기통이라고 불리죠. 몸 안에 독소와 노폐물이 빠져나가야 하는 곳인데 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노폐물이 쌓여 부종이 생기기 쉬워요. 평소에도 겨드랑이를 주먹으로 툭툭 쳐주시거나 꼬집어 주시는 습관을 가져주세요. 반대쪽 할게요. 이렇게 겨드랑이만 잘 풀어줘도 어깨가 금세 가벼워지는 거 느끼실 수 있어요.
롤러를 밑으로 내려놓을수록 많이 아프실 거예요. 아프시다면 겨드랑이 움푹 파인 곳에 놓으세요. 자, 이제 롤러를 등 뒤에 흉추 칠 번이라고 하는 위치에 여자분들 속옷 라인 부근에 두시고 누워볼게요. 잠시 호흡합니다. 롤러가 겨드랑이보다 밑에 있고 허리보다 위에 있어요. 롤러 위치 잘 체크해 주세요. 이 동작은 거북목과 round shoulder이신 분들께 좋은 동작입니다. 여기서 팔 만세를 했을 때 내 손등이 지면에 닿지 않는다면 어깨가 많이 말려 있다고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이제 두 다리 무릎을 세우고 다리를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여유가 되신다면 고개는 무릎과 반대 방향으로 돌려가며 진행합니다. 빠르게 움직이기보다는 무릎 바깥쪽이 지면에 닿을 만큼 가동 범위를 넓히는 것에 집중할게요. 자, 이제 양손으로 내 뒷목을 감싸고 curl up 하듯이 올라오셔서 엉덩이 살짝 들어 올리고 롤러를 위아래로 움직여 볼게요. 상부 승모근부터 날개뼈 하각, 어깨에서부터 등 중앙까지 마사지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빠르게 굴리기보다는 내 체중을 실어서 꾹꾹 누르듯이 자, 그대로 엉덩이를 매트에 두시고 롤러를 목 뒤에 둘게요. 후두하근 마사지입니다. 머리와 목이 연결되는 부분, 경추 일 번 부분에 롤러를 둘 거예요. 롤러가 너무 어깨 쪽에 있지 않아요. 자, 양손은 롤러 끝을 잡고 고개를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빠르게 움직이기보다는 누르는 압을 주시면서 턱끝이 겨드랑이 안쪽을 향할 만큼 더 강하게 풀고 싶다면 엉덩이 살짝 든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이 부분은 보통 거북목 자세에 의해서 문제가 되는데요. 두통, 편두통, 불면증, 시신경과 연결되어 있어서 눈이 침침해지는 등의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평소에 바른 자세로 머리와 목의 정렬을 잘 잡아주셔야 해요. 이제 옆으로 돌아 귀와 측두근 측면 두피 마사지 할게요. 좌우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마사지 해주세요. 혈액순환을 돕고 특히 측두근은 눈가 주름, 얼굴 처짐 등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렇게 매일 하면 좋은 폼롤러 마사지를 해보았는데요. 제가 매일 하는 동작들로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종아리나 허벅지 안쪽 등 더 다양한 마사지 방법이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많은 피드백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